러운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의 시합 전날입니다. 한패스 인비테이셔널에 초청을 받아가지고 김은 관장님과 노기 special match가 잡혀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 운동까지 잘 끝내고 집에 왔고요. 저녁으로 키토김밥을 시켜서 이제 막 먹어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도복으로 경기를 요청을 받았었는데 제 상대 선수가 전 누군지는 모르는데 그 무릎 부상을 당해가지고 시합에 참전할 수가 없게 되었다 그래요. 그래서 노기로 전환을 해서 오퍼를 받았고, 저는 이름 듣자마자 그냥 정말 바로 하겠다고 주최 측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히 로버트 휘테커를 삼각조르기로 잡으신 걸로 되게 유명하시죠. 어떻게 보면 그분께도 되게 부담스러운 시합이 될 수도 있는데 받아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 이번 브이로그는 시합 전날부터 시합 당일날에 시합 끝나고까지 저의 모습을 한번 담아볼까 합니다. 크래미 키토김밥입니다. 어쨌든 직장 생활 중에도 바쁜 시간을 쪼개가면서 열심히 준비를 했고요. 이제 내일 결과만 잘 나오면 됩니다. 일단 다른 것보다도 짐을 싸야 됩니다. 내일 오전 중에 지금 니온밸리 코리아에서 운동이 있어가지고 가가지고 몸을 살짝 풀고 들어갈까 지금 고민도 하고 있어요. 노기 세트는 2개 정도를 일단은 챙기려고 해요. 자, 우선 최근 모델인 킨숙입니다. 위아래가 이어지는 무늬가 이어지는 그런 래시가드고요. 그 다음에 내일의 시합 복장 스크램블 센슈 25입니다. 스크램블은 이런 거다 라고 내일 보여주기에 되게 좋은 복장 같아서 내일 시합은 요걸로 입고 뛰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테이핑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 준비는 끝났고 내일 저만 잘하면 됩니다. 그럼 오늘 일단 시합을 위해 자보는 걸로 하고 내일 뵙는 걸로 할게요. 시작! 아침입니다. 일어나 보니 다행히 컨디션이 좀 괜찮아가지고 성수동의 니온밸리 코리아로 이동해서 한 30분이라도 잠깐 기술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학여울역으로 이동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맞아요.
근데 운동하는 거예요?
그 몸만 잠깐 풀고. 안녕하세요. 무릎 괜찮으세요?
오늘 시합
맞아요.
내비를 틀었는데 왜 주짓수 영상이
아, 지금 최동원 관장님 해설 너무 좋아가지고.
날씨가 <laughs> 어마무시하게 좋네 오늘 날씨가. 앞에 계시는 와이어주짓수 강동성 관장님 덕분에 편하게 왔습니다. 좋아요. 먼저 와 있었네. 오스 오스 오스.
이게 지금 VIP랑 섞여 있어갖고.
네. 오스 오스. 화이팅. 오랜만에 왔습니다. 건강하시죠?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시죠? 화이팅. 화이팅.
춥습니다. 야외.
근데 저거 왜 안 닫는 거야? 아, 아직 하고 있구나. 네. 왜 다 서로 찍고 있는 거야?
UFC 미들급 챔피언까지.
이 카메라 안 그래도 네. 눈여겨봤었는데. 시합 나오셨나봐요. 시합 나오셨나봐요.
아니요, 저 시합은 안 나왔습니다.
알아, 나도.
그리고 조용승 선수, 네, 박용훈 선수.
그러고 보니까 둘 다 러프매트 왔던 사람들이네. 오스. 처음 뵙겠습니다.
드디어 뵙네요.
네, 드디어 뵙네요.
영광입니다.
정성훈입니다. 감사합니다.
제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네.
괜찮아?
네, 좋습니다.
컨디션 좋아?
아주 좋습니다.
이번에 또 만만치 않은 상대니까 그래도 프로잖아, 프로.
그쵸. 어머니 안녕하세요.
형 응원하러 왔어요.
올 줄 몰랐네. 잘해오.
형 화이팅.
오프닝 매치부터 살벌합니다.
8강 토너먼트 1차전 2경기 선수 소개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두 선수 모두 멋진 경기를 보여주셔서 와이어 주짓수 양동환 선수입니다. 다시 한번 두 선수 모두 멋진 경기를 펼쳐주셔서 감사합니다.
헐. 헐.
와, 작전 진짜 개쩔었다 저거.
이건 누가 총 쐈네.
진짜.
아, 말이 안 돼.
와. 헐.
평소에 시합을 준비했던 거랑은 다르게 더 이 경기는 시합
가드가 많이 안 들려. 흔들리는 걸 못 본 것 같아.
와이어 주짓수 정성훈. 팀파이터 김훈.
해드리는 또 팬분들한테. 아, 뒤로 안 되고. 더 안 돼도 괜찮아요. 앵클 락도 안 돼도 괜찮아요.
더 빼줄 수 없어요?
더 빼도 좋아요. 앵클 락이나 뭐 다 빼주세요. IBJJF 블랙벨트 리그에서 가위차기는 전 세계 어디에서 다 안 돼요. UFC. 여기 보러 오시는 분들은 다 진짜 주짓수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왜냐면 주짓수 모르면 뭔지 모르니까 되게 지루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다 굉장히 재밌게 봐요. 그리고 어떤 동작 나올 때 패스하기 직전에 이미 우 나와. 알고 있으니까.
자, 이번 경기는 두 선수 무승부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셔서
우선 휘테커를 이긴 김훈을 이긴 정성훈이랑 꼭 가고 싶었는데 아쉽게 실패했습니다.
둘 다 못 받아요?
그리고 정말 레전드 선수신데 이렇게 큰 무대에서 다 같이 이렇게 좋은 무대 만들어주셔가지고 즐겁게 좀 경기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고요. 오늘 저희 어머니 생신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엄마 사랑하고 생신 축하드려요.
자, 이제 대망의 선수 소개가 있겠습니다. 조영수 선수입니다. 주짓수 그랜트 보그나로프 선수입니다.
근데 여긴 아니야. 여기선 절대 안 넘어질 거야. 안 넘어갈 거야. 여기서 안 넘어갈 거야. 넘어뜨리면 좋겠다. 넘어뜨리면 좋겠다. 이러면 안 돼. 아이고, 까비.
Laying on my bedroom floor, staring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다음 대회에서 다시 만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Medication could kill all this pain I'm feeling. I'm barely getting by. So I get a little drunk and I text you, baby, wondering if you're home. 'Cause I need someone right now. And I'm a little numb from the love you gave me. I've been sleeping alone, can't get you off my mind. Just let me hold you tight until we fade away. Yeah, fade away. Oh, just let me love.
준용이랑? 잠깐만, 잠깐만.
Love you like we'll never fade away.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유튜브 하고 계시죠?
그럼요.
아, 지금 몇 만이세요?
알겠습니다. 지금 저 3만 조금 안 됩니다.
아, 진짜 옛날에 몇 년 전에 같이 운동했는데.
네. 그니까요. 그때 유튜브 시작하기 전이셨는데 지금은 제가 완전 학고가 됐죠 이제.
맞아. 아니.
<laughs>
진짜 꾸준히 계속 하시니까 아까 너무 잘하시더라고.
감사합니다.
김훈 형 진짜 잘하는 형인데.
감사합니다.
예, 아.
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Oh, just let me hold you. I've been hanging by the phone, waiting for you to call me, 'cause you never call.
이렇게 한패스 인비테이셔널 마무리했습니다. 일단 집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다녀왔습니다. 오늘 저의 총평을 해보자면은 한패스 인비테이셔널이라는 대회에 참가를 해가지고 시합을 하고 왔고요. 김동현 선수와 무려 같은 시합장에서 같은 매트에서 경기를 할 수 있어가지고 좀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제 플랜은 진짜로 무조건 하체 관절기로 무조건 제가 승리를 가져오는 거였는데 어떤 거를 해야 될지 어떤 거를 방어해야 될지를 되게 많이 준비를 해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만큼 잘 풀리진 않았어요. 무승부지만 뭐 비잘싸, 비겼지만 잘 싸웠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 로버트 휘테커를 이긴 김훈을 이긴 러운동 정성훈이라는 그 호칭을 너무 갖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실패했어요. 그치만 제가 비겼으니까 로버트 휘테커를 이긴 김훈과 동급인 정성훈까지는 되겠. 아무튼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Text you, baby, wondering if you're home, 'cause I need someone right now.
저는 그럼 또 다음에 다른 저의 주짓수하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Just let me hold you tight until we fade away. Yeah. Fade away. Oh, just let me love you like we'll never fade away.